상의 탈의하고.
찌찌 네?
어.
네?
찌찌를 뭘 빨아?
어머.
그렇게 아무도 못한다고.
안녕하세요. 다 같이 하면 안 돼?
다 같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올데이입니다. 라고 하기로 했잖아. <laughs> 저희 오늘 주제가 뭐였죠?
일단 저희는 다 여자들이니까 이성이 타투를 했을 때 가장 섹시해 보이는 부위?
섹시하다고 느껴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이 주제를 생각해보지는 않지 않나 보통?
평소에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생각해본 적 없었는데 또 얘기를 해보라고 하니까 생각을 해봤어요, 꼼꼼히. 나는 약간 여기가 멋있는 것 같아.
턱 밑에?
턱이요?
턱 밑에.
근데 턱에 수염이 있는 사람들은 타투를 받고 나서 수염이 다시 나면은 아예
보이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근데 약간씩 비쳐 보이는 건 있지 않을까?
은근히 보이는 거. 맞아, 맞아.
은근하게. 막 너무 대놓고 있는 것보다.
그런 게 좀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머리 속 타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멋있더라고. 내가 이렇게 상상을 해봤거든?
맞아.
만약에 흰 오빠를 내가 이렇게 옆에서 딱 봤을 때 옆모습도 많이 보고 앞모습도 많이 보지만 약간 막 이렇게 이렇게 모습도 있으면 아, 오빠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섹시한데.
오빠가 섹시해 보여요? 오.
오, 뭐야 뭐야.
근데 진짜 같아. 여기가 붉어지고 있어, 이렇게.
네.
얼굴이 새빨개졌어 지금.
아니 근데 이렇게 좀 이런 부분이 이렇게 약간 살짝씩 시스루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비쳐 보이면 그런 것도 멋있을 것 같아.
그 타투들이 좀 섹시하지. 다홍 오빠. <laughs> 다홍 오빠처럼.
다검 오빠 있네.
다곰이가 역시 섹시한 남자였어. 누가 데려갈까?
다홍 오빠 굉장히 치명적인 스타일.
치명적이지.
저희 오늘 말하는 부위들 다 다검 오빠한테 타투 있는 부위 아니에요?
아, 그렇네.
다 그러네.
공통적으로 다검 오빠한테 다 있는 거네.
그니까요. 아주 섹시한 남자였어요, 다곰이가.
그 맨날 이러잖아. 약간 막 이렇게 뭔지 알지? 자기가 섹시하게
약간 어필을 해, 자기도 모르게.
혀를 살짝 날린다고.
하니까 그걸 어떻게 안 섹시하게 보냐고.
그치. 너무 섹시하지.
그죠?
배제합시다, 우리 샵 사람들은.
아, 그죠. 저희 샵 사람들은 배제를 하고, 저는 제가 이성을 봤을 때 타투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위를 생각해 본 적이 그러니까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요.
한 번도 없어.
나 뭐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 보통 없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없는 게 제일 섹시하다?
아니요. 아니에요.
근데 막 만약에 막 박서준 이런 사람이 뽀로로 타투 있어.
어. 와우.
너무 섹시하지 않아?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예?
너무 섹시하지 않아?
어, 뽀로로.
귀여울 것 같은데?
그치?
네.
섹시하지 생각만 해도.
너 그냥 박서준을 좋아하는 거잖아.
네.
약간 그 사람이 중요하지 않아?
우선은 좀 그렇긴 하죠.
저번 욕망왕 편 욕정왕.
욕망
얘가 이래요.
머릿속에 남자밖에 없어요.
남자밖에 없어요, 얘.
그럼 언니는 섹시하게 생각하시는 부위가 어디예요?
저는 이번에 그 주제를 들었을 때 처음 생각해봤는데 약간 움직여도 별로 티나지 않는 부위보다 움직였을 때 약간 조금 이렇게 꿈틀꿈틀대는 타투?
음. 움직임이 있는 곳.
응, 응. 예를 들어 약간 좀 뭐 옆구리라든지 약간 박재범 씨 상의 탈의하고
어. 어.
찌찌빠짜 이러시네?
어.
예?
네?
찌찌를 뭘 빨아? 찌찌 빨았잖아요 라고 한 거 아니야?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근데 진짜 뭐라 그런 거야?
재봉 오빠 찌찌.
와 무슨 말이야 진짜.
너
너가 그래 봤다고? 박재범 찌찌
티를 저희가 못 들었네요.
옆구리 엄청 큰 그 레터링 뭐지?
치카소?
디플로마 채 이런 거.
아,
근데 굉장히 딱딱하고 막 뭔가 개인적으로 멋있다고 느끼는 스타일이 아닌데도 그 근육이 움직이는 그 타투 모습을 딱 보면 막 멋있다, 섹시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멋있다.
멋있어.
옆구리 멋있는 것 같아요.
옆구리 멋있고.
일단 옆구리에 타투를 받은 사람들은 일단 다 대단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세다.
맞아, 맞아.
이겨냈으니까.
이겨냈으니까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화 씨는 어디가 섹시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목.
요런데?
여기 그 뭐지? 래퍼들 중에 많잖아요. 우원재 막 다시 그런
가시타투요?
아,
약간 이렇게 라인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거랑 약간 옷 이렇게 가렸을 때 살짝 보이는 이렇게
네.
그니까 보통
팔 위치 그런 데도
맞아, 맞아.
이렇게 막 너무 드러내는 것보다 조금 약간씩
이쁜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숨겨지면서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게 이쁜 것 같아. 확실히.
맞아, 맞아.
손등 같은 것도 약간 벽치기 이렇게 탁 이런 거나
안 보지 않아요?
아니, 근데 약간 귀연이 인터넷 소설 느낌.
째볼 때.
이 물씬
기현이 알아요?
기현이
기현이 알아요?
나네.
알죠?
아.
얘는 아는구나.
이렇게 탁 치는 거 그런 데서 많이 나오거든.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아니에요?
이렇게 탁.
아 진짜요?
어.
그거 보진 않았어요.
읽어보세요. 다 네 이상형일 거야.
진짜 네 이상형 깔리고 깔렸어.
가수 얘기 나오니까 약간 송민호 이런 것도 <laughs> 이런 분들. 엄청 막 맞아.
약간 낙서 같은?
한글도 되게 궁서체처럼 써서 하는데 그런 것도 되게 약간 뭐라 그럴까?
아,
그 사람이 어떤 분위기인지 느껴지는 타투 있잖아요.
맞아, 맞아.
약간
여기 막 나 일기예보 그거 봤어, 그거는.
그것도 너무 위트 있고 귀엽더라고.
저 그거
근데 진짜 타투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이 살짝은 보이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렇게 입술 안에 하는 거 이쁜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뒤집었을 때 있는 거?
너무 아프겠다.
저 난 실제로 그거 작업 나도
해봤잖아요, 얘.
네.
해봤어요?
아, 얘는 입에 해봤어요.
넣어봤는데,
어때요?
어때요?
안 아프던데요?
응, 맞아. 그거 실제로 작업을 했을 때 손님도 별로 안 아파하고 진짜 생각보다 그렇게 금방 빠지지도 않아.
그래?
엄청 그냥 꾹 하면.
남아있나요?
조금 남아있을걸요?
작업하기 되게 힘들겠어요.
까다롭죠. 그래서 이렇게 까고, 그치, 전산 지어지는 건 괜찮아.
전사 계속 지워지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까고 침이 계속 나오니까 티슈로 받쳐. <clears throat> 꾹꾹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은 되게 오히려 쉬운데 그런 부분들은 잘 안 보이잖아, 평소에. 그러니까 막 이렇게 까서 사진 찍잖아.
이렇게 해서.
난 그런 게 조금 특이하고 멋있다는 생각이 들어. 좀 개성 있고.
약간 그릴즈 같은 거 끼고 막 여기 이렇게 딱 내려갖고
맞아, 맞아. 다공 오빠처럼. <laughs> 참고로 없음. <laughs> 그릴즈도 없고 입에 타투도 없지만 오늘 주인공은 다공 오빠.
그릴즈도 없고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저희?
마무리 해보세요.
해보세요. 근데 되게 오늘 그래도 좀 우리 편하게 한 것 같지 않아요?
그 마음이 일단 너무 편하지 않아요?
응.
마음이 편하니까 말이 나오네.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마음이 편하고.
이래야지, 이래야지.
그치, 막 여기가 막 따가웠었거든요,
네.
맞아, 맞아.
막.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때 여기를 쳐다보지 못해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바닥만 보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치, 그치.
지금 이렇게 눈을 잘 마주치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우리 계속 눈 마주치면서 했잖아요.
<laughs>
자존감 막 하락하고 말 더 못하고 이렇게.
그죠?
오늘 왜 이상하네요. 오늘 왜 이렇게 잘 될까요?
왜일까?
저 이것도 껐는데 너무 훈훈하고 따뜻하고.
원래 추워서 지금 이렇게 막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손이 따뜻하죠?
오들오들 떨어야 되는데
언니 너무, 너무 차가워요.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이성이 했을 때 가장 매력적인 부위를 저희 좀 주관적이지만 이렇게 작업한 그런 경험을 토대로
섹시해 보이는?
저희의 생각을.
이렇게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근데 사실 타투는 이제 어떤 부위를 하던 자기가 어울리는 분위기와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잘 받으면 어느 부위든 좀 매력적이어 보이고 또 섹시해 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어우러져서.
맞아요, 맞아요.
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가장 멋진.
자기 주관을 가지고
맞아요.
사람마다 분위기도 다르니까.
하시는 게.
그 타투 때문에 더 그 사람의 분위기가 더 잘 나타나는 거니까
맞아, 맞아.
잘 어울리고.
원하는 대로 하시는 게 가장 매력적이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 좋았습니다. 저는.
오늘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네, 저도 따뜻한 시간이었네요.
너무 좋아요.
오늘 유튜브 촬영하는데 이렇게 뭔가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바이.